시청자 여러분, 여기 오랜만에 제가 경북도청에 왔습니다. 이철우 지사님하고 또 박정희 동상 건립 추진위원회 박동추, 예, 그 박동추의 여러 관계자 어르신들 모시고 함께 차담회 하고 있는 자리에 불쑥 뛰어들었습니다.
추진위원회 박동추 회장님들.
오늘 5시 반부터, 그러니까 잠시 후 30분 후부터 그 대보름 박정희 대통령과 함께하는 한가위 대축제를 여기 경북도와 그리고 박동추 박정희 대통령 동상 건립 추진위원회 이 두 단체가 지금 함께 공동으로 주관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현장 취재 왔는데 우선 우리 이철우 지사님 이번 짧은 인사 말씀과 이번 행사의 취재에 대해서 먼저 한 말씀 듣겠습니다.
우선에 고성국 TV에서 이 멀리까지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박동추에서 또 정월 대보름 행사를 박정희 대통령 동상이 있는 경북도청에서 개최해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나라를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일들이고, 특별히 박정희 대통령 때문에 밥을 먹고 산다. 이래서 제 방에는 저 앞에 동상도 있지만은 바로 앞에 요 옆에 보면 또 달 항아리에 박정희 대통령 그 모습을 해놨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저들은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잘 이어받아서 다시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된다 생각하고, 여기 있는 분들이 너무 적극적입니다. 그래서 같이 나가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네. 함께 하셨으니까 짧게 한 말씀 더 듣겠습니다. 대장님으로 제가 소개를 받았는데.
<laughs> 88입니다 지금.
예.
저는 한류문화인진흥재단 이사장 맡고 있는 문신자입니다. 우리가 5,000년의 가난을 없애게 해준 우리 박정희 대통령은 우리 평생 잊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모든 후배들이 이 길이 그 역사의 한 페이지를 남기려고 이런 행사를 합니다. 같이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지사님 옆에 월명스님 서울에서 내려오셨죠? 예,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길이 길이 하시고 경상북도가 더욱더 발전하고 여기 오신 분들이 오늘 가장 얼굴이 좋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큰 스님이 얼굴 좋다고 하시는 말씀은 진짜 큰 덕담이신데요. 예. 그런데 제가 지사님께 그리고 우리 박동추 관계자 한 분께만 이 질문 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동상이다, 추모다 이러면 왠지 이제 좀 박물관에 박제된 듯한 느낌이에요.
예, 예.
근데 지금 최근에 새로운 계몽의 시대를 맞아서 1230 세대가 새로 깨어나고 있는데 21세기의 젊은 세대와 함께 가는 박정희 정신이 아니면 별 의미 없잖아요.
예. 예, 예.
예, 그 점에 대해서 지사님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박정희 대통령께서 하신 일이 전부 혁신이었습니다. 그 당시 우리는 미몽에 있었 나라나 마찬가지인데, 박 대통령이 나와서 새마을운동을 하면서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자.
네.
이래 그때 고속도로 만들 때, 포항제철 만들 때, 개혁, 그 혁신 이런 게였기 때문에 젊은 분들이 2030 세대들이 이 박정희 정신을 잘 이어받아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주축들이 되어주길 바랍니다.
네. 박정희 정신은 혁신이었다.
예, 혁신은.
박정희 정신이야말로 1230 세대와 영원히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정신이다.
그럼요. 예, 예.
우리 박동추 관계자께서 이 부분에서 한 말씀 하실 분이요.
고성국TV와 이철우 지사님이 오늘 없었더라면은 오늘 이 자리에 동상이 없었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래서 적극적으로 이철우 지사님이 협조를 해 주셨고 또 앞으로도 또 박정희 정신 계승 사업을 이어받아 다시 뛰는 대한민국과 전 세계의 박정희 이 성지가 우리 이 자리에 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김현기 교수 한 말씀 해주시죠.
추진단장 맡고 있습니다. 경북대 경제통상학부 명예교수 김형기입니다. 2030 세대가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 적극적인 그 탄핵 반대 운동에 나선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종북, 종중 세력에 맞서서 싸웠기 때문이라고 저는 그래 봅니다. 그러면 종북, 북한과 중국에 대해서 대한민국의 자주성을 살리고 경제개발하고 부국강병 이룬 분이 바로 박정희 대통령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박정희 대통령 동상 건립을 계기로 2030 세대들이 바로 이 그런 부국강병을 일으킨 대한민국을 선진국 반열에 올린 박정희 대통령을 존경에 마지 않으면서 박정희 대통령 다시 보는 운동이 저는 반드시 일어난다고 봅니다.
예.
예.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오늘 동상 건립 장소에서 대보름 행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도지사님이 이렇게 우리가 환영해 주지 않았으면 과연 여기서 우리 박정희 대통령 동상 건립을 할 수 있겠느냐 생각됩니다. 항상 저는 우리 경북지사님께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앞으로 우리가 박정희 정신을 이어받아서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우리가 꼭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힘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까 우리 김현기 교수가 2030 세대를 말씀하시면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저지 운동에 2030 세대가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는 그 이유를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강병 정신 뭐 이런 것을 가지고서 이제 설명을 하셨는데 이거 좀 돌려도 되죠.
예. <laughs>
이게 이제 우리 이철우 지사님이 손님들 모시고 차담회 하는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하루에도 몇 번씩 쓰는 장소인데 여기에 이게 요 사진이 있어요. <laughs> 예.
아니, 이제 인수위 때. 예, 예.
그리고 여기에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2023년 2월 1일 예.
예. 예. 박정희 대통령 생가에 가서, 생가의 방명록.
거기 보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방명인데 위대한 지도자가 이끈 위대한 미래 국민과 함께 잊지 않고 이어가겠습니다.
위대한.
이게 박정희 대통령 생가에서.
그러니까 이승만 건국 대통령, 박정희 근대화 대통령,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이렇게 이어서 국가 경영하겠다는 의지가 여기 담겨 있어요.
예, 예. <laughs> 그렇지. 그렇지. 요게 23년 2월 1일, 만 2년 전이네.
네.
이렇게 글씨를 썼어요. 위대한 지도자가 이끄는 위대한 미래, 국민과 함께 잊지 않고 이어가겠습니다.
네.
2023 2월 1일 대통령 윤석열. 네, 이거를 구미의 생가에서 썼는 방명록을 구미시청에 모든 데 이걸 동판에가 만들어라.
아. 네, 네.
그래서 나는 도청에 오는 분마다 이걸 한 장씩 복사해가 줍니다. 이걸 봐라.
아, 예. 근데 보통 정치인들이 이제 그 정치적인 수사로 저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예.
또 비서들이 맨날 저렇게 써주잖아.
예.
지사님도 그런가요?
<laughs> 아니, 아니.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도 그냥 계엄령 안 하고 감옥에 안 가고 그냥 계속 대통령으로 있으면서 저런 얘기를 몇 번을 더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별로 국민들이 감흥을 느꼈을까 싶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정말 온몸을 던져서 당신의 그 이야기가 진심이다 라고 하는 진정성이 우리 국민들한테 특히 1230 세대한테 전달이 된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감옥에서 나오는 대통령의 메시지도 바로 저 메시지 아닙니까? 계속해서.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종북주사파들이 8년 전, 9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워낙 그냥 쉽게 했기 때문에 더구나 이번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까지 선포를 하는 바람에 이건 뭐 그냥 식은 죽 먹기다 그러고서 밀어붙였어요.
예.
그랬는데 뭐 완전히 지금 계산착오라는 게 드러났거든요.
음.
그중에 제일 큰 것 중에 하나가 1230 세대가 들고 일어난 겁니다.
음.
1230 세대는 종북주사파들은 자기네 편이라고 늘 간주했던 세력이거든요.
그래서 그 민주당의 뭐 교육연수원장인지 뭐 박구영인지 누구가 2030은 씨를 말라라.
네. 아, 예, 그런 자 있어요. 예. 예, 말라 비틀어지게 해야 된다.
말라 비틀어지게 해라. <laughs> 그래 이야기했잖아요.
여기 지금 우리 지사님이 여기 페북에다가 글을 쓰셨네요.
대구. 예.
예. 근데 여기 글을 제가 보니까 청년들한테 직접 이게 항의를 받으셨다고.
예.
예.
오늘 저 포항에 행사를 갔는데 그 포항 청년들이 찾아왔더라고요.
네.
그 민주당 그 교육연수원장 박구영이라는 사람이 2030이 그 탄핵 반대 집회에 나가고 자기들 편 안 든다고 이 사람들은 공부를 안 해서 그렇다 하면서 말라 사회는 계산이 뭐 있다.
사유는 없고 계산만 있다. 2030 세대를 그렇게 폄하했어요.
그렇지. 그리고 하면서 말라 비틀어지도록 만들어야 된다. 그 사람은 우리 편 만들려고 노력하면 안 되고 그냥 말라 비틀어지도록 만들어야 돼. 그래서 쉽게 하면 쉬운 말로 하면 씨를 말려라 이런 이야기인데 그래서 내가 그 항의를 받고 왜 가만히 있느냐, 가만히 있느냐, 좀 여기서 대응을 하지. 특히 국민의힘에서 좀 대응을 해야 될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 청년들로부터.
청년들이.
예. 당신 국민의힘 아니냐? 왜 가만히 있냐?
예,
<laughs> 항의할 만하지.
자기들도 이제 분노해서 가만히 못 있겠다.
아.
자기들 좀 나설 테니까 그 우리 당에서도 도지사님도 좀 나서달라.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는 저출생과 전쟁 선포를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사람을 많이 늘리느냐 이런 걸 연구를 하는데 이 사람들은 2030 말라 비틀어지려고 하면은 씨를 말리느냐.
네. 씨를 말리려는 거 연구를 한다.
그래서 그렇게 참 자기들 이익을 위해서는 세대 간 이게 경쟁을 시키고 세대 간 대립하도록 만드는 거거든요.
예.
한때는 뭐 노인들은 집에 있고 투표하러 나오지 마라 이런 이야기도 있었고, 그랬고 지금은 2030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라 비틀어지들 해라.
그 정동영이가 그런 발언했죠. 예, 노풍으로.
우리가 그 사람 포섭할 이유가 없다.
예.
그 사람들과 같이 갈 이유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 자들이 과연 나라를 한 이야기인지 저는 매우 안타깝습니다. 하여튼.
또 얼마 전에는 그 유시민이라는 자 있잖아요. 그 자가 지난 대선 때 윤석열 후보를 찍은 2030은 쓰레기다 이런 발언도 했어요.
예. <laughs> 그래요.
공개적으로. 예? 그런가 하면 또 그 박균택이라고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있어요.
예, 예.
이 사람은 이제 이번 주말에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광주에서 탄핵 저지 집회를 하는데 금남로 그 거기서 합니다.
음,
근데 5.18 그 이 공원을 허가를 안 내줬어요. 강기정이가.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금남로에서 하는데 박균택이라는 자가 그 광주시에 있는 무슨 쓰레기 매립장 여기를 집회 장소로 내줘라. 불쌍하니까.
음,
이렇게 페북에 글을 올렸어요. 국회의원이라는 자가.
음,
그래서 저는 이게 자칫하면은 호남의 우리 국민들과 시민들 전체를 이게 우리가 비난하거나 매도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은 피해야 된다.
음. 아, 그건 당연하죠.
지금 보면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호남 지역의 지지도 30%, 40% 가까이 나오는 조사가 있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호남 국민들도 지금 깨어나고 있거든요. 그런데 수십 년 동안 그 호남인들을 볼모로 잡고 가스라이팅 하면서 대대손손이 잘 먹고 잘 살던 이 호남 기득권 세력들이 지금 이 짓들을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 호남의 이 척박한 정치 풍토와 지금 저희가 경북 안동에서 지금 대담을 하고 있는데 역시 이 영남의 넉넉한 이 품이 확연하게 좀 비교가 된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니, 그러면 쓰레기장에 가서 쓰레기장을 깨끗하게 청소 좀 해주시고, <laughs> 그 좀 정화 좀 시켜주고. 예.
아마 금남로에 가서도 이 호남의 기득권 쓰레기들을 청소할 겁니다.
예.
그게 어디 매립장에만 있겠어요?
예. 예. 아니, 그래서 강기정 시장도 자기가 무슨 민주화 운동을 했다 하고 그래 운동을 많이 한 사람인데 어떻게 남의 생각을 못 받아들이는지 그건 안타깝네요.
예. 그 사람이 한 건 민주화 운동이 아니라 폭력 집회 시위 뭐 점거 이런 건데요.
폭력. 제가 국회 같이 있었는데 그때 무슨
예. 국회에서도 폭력 휘두르고 그랬잖아요.
보통이 아니었죠. 이 사람이 그냥 <laughs> 공중에 날아다니고 <laughs> 그랬는데 그 남들도 인정해 줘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지금 극우라고 이야기하는 데 대해서 나는 굉장히 불만인데요.
네.
극우를 못 봐서 그런 거야.
어.
극우를 못 보니까 극우라고 하는 거야.
네.
우리 여의도라든지 광화문에 모인 사람들이 얼마나 평화적인 시위를 합니까?
예.
이런 나라가 없어요. 다른 나라가 만약에 10만, 20만, 30만 모이면은 정말로 난리 납니다. 그 장소는 쓰레기장이 되고, 그리고 폭력이 난무해가 기물이 파괴되고, 그 경찰이 감당이 못할 정도 되는데 우리나라는 30만, 50만 모여도 조용하게 이렇게 평화적 시위를 하는 데가 없습니다.
네.
그 사람들을 극우라고 몰아붙이는 사람들이 그 사람은 사고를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고성국 TV도 극우 TV라 이래 이야기하거든요.
<laughs>
아니, 진짜 이 사람들이 그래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극우라는 개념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다.
그게요. 좌파들만 그런 게 아니라 지사님, 얼마 전에 저 국민의힘 지도부도 고성국 TV를 극우라고.
그러니까 우리 아니 극우를 몰라가지고 인마들이 극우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사상이 얼마나 무서운데 사상에 대해서 자세히 모르고 공부를 안 한 놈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극우 TV라고 하면 안 되고 극우 시위라고 하면 안 되고 극우라고 하면 말이, 극우는요 가만히 있질 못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냥 있으면은 깨박살 내는 거예요, 그거.
그러니까 그 지사님 말씀하신 대로 이 사실은 수십만 수백만이 모여서 이렇게 평화적으로 집회와 시위를 하는 나라가 없잖아요.
예. 그럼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외신들이 광화문 취재를 한 달여 전부터 집중적으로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게 알려졌잖아요. 이게 저 일종의 관광 상품처럼 됐어요.
예, 예,
광화문에 가보시면 이 외국인 관광객들은 딱 티가 나잖아요. 배낭 메고 남녀 둘이서. 이거 저 진짜 세상에 없는 볼거리라고 이걸 구경하고 다닙니다. 예, 그럴 정도로 우리 자유파 국민들의 이 성숙한 이 정치의식, 시민의식이 이 위대한 좀 기적을 광화문에서 또 동대구역에서 부산역에서 이제 이번 주말이면 광주에서 대전에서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우리 대보름 축제를 하고 이제 그거 취재하러 왔는데
예.
지난 일요일 날 저희 고성국TV 생방송 하셨잖아요.
예, 예.
그게 반응이 뜨거웠어요.
그래요. <laughs>
이게 이제 국민들도 알잖아요. 단체장이면은 이제 정치 얘기나 이런 거는 좀 너무 민감한 얘기는 좀 하면 안 된다. 다 알고 있는데도 우리 지사님이 나오셔가지고 사실은 소신 있게 할 말씀 다 하셨거든.
예.
그래서 엄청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그 힘을 믿고 이제 이 대보름 축제까지 이렇게 취재하러 왔어요. 행사 개요 잠깐 좀 설명해 주시고요.
박동추 행사입니다.
아,
박동추 행사인데 우리 도청에 동상이 있기 때문에 오늘 도청에 오신 거거든요.
네.
날씨가 오늘 별로 안 좋아서 처음에는 대규모로 하려고 했는데 많이 줄였고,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 참배하고 그 다음에 보름 나물로 밥을 먹는 이런 행사를 같이 합니다.
저 나물도 줘요?
아니, 나물도 좀. 예.
<laughs> 예, 11월 14일이죠.
예.
1917년 11월 14일이 이제 박정희 대통령 탄신일이고 그 주간에 한 일주일 정도를 예, 박정희 대통령 탄신 주간이라고 해서 생가가 있는 구미에서 여러 가지 행사를 그동안 해왔는데 이제 박정희 동상이 동대구역에도 섰고 여기 경북도청 앞에도 아주 딱하니 섰어요.
예, 예, 생신, 탄신을. 예. 예, 예, 예. 네. 예.
예, 그래서 앞으로 박정희 대통령을 추모하고 기리고 그 정신을 계승하는 다양한 행사들이 여기 안동에서 또 구미에서 또 동대구에서 지속적으로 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청도에서도 있습니다.
아, 청도에서도 새마을 발상지.
새마을 발상지. 그 다음에 경주 보문단지.
예. 보문단지는 또 관광의 발상지죠.
거기에 관광 1호에서 거기도 만들었고. 예.
그렇군요. 예. 마무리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오늘 좀 박동추와 이래 함께 해서 감사드리고요. 박정희 대통령이 아니었다면 우리가 이렇게 밥을 먹을 수 있는 나라가 됐겠느냐. 세계 10대 경제 대국이 되었고 나라 경쟁력으로 따지면 세계 5번째, 6번째 가는 나라입니다. 일본한테 식민지 생활을 했는데 일본보다 국민소득이 우리가 더 많다 하는 것은 기적입니다, 사실. 우리가 3만 6천 불이고 일본은 3만 3천 불이에요, 작년도.
네.
일본 사람들이 볼 때는 기가 막힌 일이잖아요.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은 박정희 대통령이 닦아놓은 경제력, 그 위에 우리가 바탕에서 살고 있거든요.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이 독재자다 뭐다 이렇게 폄하하고 있습니다. 이게 좌익사상 좌빨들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네.
거기서 온 국민들이 헤어나야 됩니다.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면 대한민국 초인류 국가 되기 어렵다. 그래서 저는 역대 대통령 중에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또 그 외의 대통령들 각자 장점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장점들이 있는 분들을 잘 새겨서 대한민국 초인류 국가로 가는데 박정희 대통령 정신을 배우자. 오늘 그런 행사가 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행사 시간이 임박했으니까 대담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행사장에 가서 취재하겠습니다.
예.
박수로 마무리할게요. 고맙습니다.
아, 여기 와서 아주 반가운 손님, 반가운 사람 만났어요. 김소연 변호사. 우리 저 박정희 동상, 박정희 대통령 동상 건립 운동할 때 함께 토론도 하고 했던데 오늘 마침내 이렇게 결실을 봤어요.
네. 네네네. 아, 네.
예, 한 말씀 해주세요. 이거.
박정희 대통령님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는 대한민국입니다. 저 잘 몰랐는데 지난 월요일에는 원주에 박정희 또 공원이 있더라고요. 거기에서 농업용수 지하수 개발 시험 개발 60주년 행사를 또 어르신들이 하셨더라고요. 정말 안 챙긴 곳이 없는, 네, 정말 위대하신 대통령입니다.
글쎄 말이야. 예.
저희 세대가 정말 우리 대통령의 제대로 업적을 기리고 또 리더십도 배우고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행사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요즘 저 1230 세대 계몽하느라고 아주 아주 맹활약이에요. <laughs> 자, 예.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 자리를 오늘 정월 대보름에 큰 축복을 받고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너희들 똑바로 해라. 손가락을 딱 가리키고 있으니까 다른 증거 있다. 있는데 오늘은 못 보여준다. 너희들이 똑바로 하면은.
안몽영 공동위원장님.
1950년 한국공산당과
모두가 여러분들 그리고
그리고
지금은 대한민국 경제적인 GDP 20조 8,066억 국가로 세계 최고의 관광지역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양손 정신으로 건강한 개발되는 위대한 정리 다 되셨습니까? 정리 다 됐습니까?